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종종 쉬거나 음식을 찾습니다. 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위안일 뿐 무의식은 더 깊고 본질적인 안정을 원합니다. 그 해답 중 하나는 바로 호흡입니다. 들숨보다 2배 길게 내쉬는 숨을 천천히 6초 이상 내뱉어 보세요. 뇌는 이 신호를 받아 지금은 안전해라고 인식하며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. 또 하나는 심상 훈련입니다. 눈을 감고 나만의 편안한 장소를 떠올려 보세요. 햇살 가득한 숲속, 파도 소리 들리는 바닷가, 포근한 이불 속 침대. 그 장면을 반복적으로 떠올리면 무의식은 그 이미지를 진짜 경험처럼 받아들이고 안정감을 되찾습니다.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. 하지만 무의식을 이해하면 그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. 감정을 억누르거나 피하지 않고 그 순간 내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. 작은 변화지만 이 호흡 하나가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